우리가 다니엘을 그 상황 속에서 만나고 있습니다. 열다섯 살이죠. 약 그쯤에 노예로 바벨론의 대제국에 끌려가서 이제 삼 년 동안 그들의 학문을 배우고 난 다음에 왕 앞에 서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또 불행이 닥치게 되죠. 왕이 꿈을 꿨는데 그것으로 인해서 매우 고통스러워하고 번민합니다. 그래서 그 시대에 가장 뛰어난 지혜자들을 모아서요, 자기 꿈을 알아맞추고 해석하라고 합니다. 말도 안 되는 거지요. 그런데 그때 그것을 해석하지 못하면 너희 몸을 다 쪼개서 거름으로 삼겠다, 죽이겠다고 합니다. 예, 그러나 그들이 그 꿈을 알 수도 없었고 해석할 수도 없었습니다. 근데 그 지혜들, 지혜자들 그룹 속에 다니엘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꼼짝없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봉착한 것이죠. 그때 아리옥을 통해서 왕에게 시간을 어, 허락을 받고요. 그들이 다니엘과 다니엘 친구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꿈에 대해서 은밀한 것을 말씀해 주시죠. 자, 그리고 난 후에요, 어, 왕 앞에 드디어 이제 다니엘이 나아가서 이제 그 꿈에 대해서 이제 말하기 시작하는데, 그 꿈을 해석을 하면 되는데 그 먼저 했던 행동이 있었죠. 무엇이었습니까? 이 꿈, 그 꿈과 그 꿈의 해석은 사람이 결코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왕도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고 당신이 믿는 지혜자들도 이 꿈을 해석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죠. 사실 이 말은요, 죽으려고 하는 말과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그들의 전쟁 가운데 바벨론의 신이 이긴 걸로 그들은 이해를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다니엘이 하는 말은요, 여호와 하나님이 이기셨고 하나님만 하실 수 있다라고 지금 왕 앞에서 열여덟 살짜리 그 노예가 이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단하죠. 그리고 난 후에 사십육 절 이하를 보면 느부갓네살 왕이요, 다니엘에게 절을 합니다. 그럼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뿐만 아니라 귀한 선물을 주고요, 나라에서 가장 뛰어난 총리로 삼고 그의 친구들도 각 지방을 다스리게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니엘을 볼 때 참 흥분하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다니엘처럼 살아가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역전하게 해주신다, 형통하게 해주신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보는데, 사실은 이것은 성경이 말하는 핵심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니엘을 볼 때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다니엘의 능력과 다니엘이 행했던 일들이 아니라요, 그 일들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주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어린 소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 아이를 그렇게 변화시켜 나가시고 믿음을 주시고 이러한 삶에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전능하심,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는 주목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어떻게 이끄시는지에 대해서 그 초점을 우리가 놓치지 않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삼십일 절을 보면요, 이제 드디어 그 꿈에 대해서 말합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왕이 큰 신상을 보았대요. 그런데 크고 광채가 매우 찬란하여 그 모양이 심히 두려웠다라는 거예요. 이 꿈에서 한 그 큰 신상, 사람과 같은 신상을 보았는데 광채가 너무 놀랍도록 찬란한 거예요. 그리고 모양이 매우 두렵기 때문에 그 신상을 보고 왕이 충격을 받은 것입니다. 자, 그 모양을 나타내는데요. 삼십이 절을 보면요, 우상의 머리는 순금이라고 되어 있고 가슴과 팔은 은이고요, 배와 넓적다리는 놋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삼 절을 보면요, 종아리는 쇠, 발은 쇠와 진흙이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은혜가 되십니까? 이 말씀을 사실은 저희들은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이해가 되어지는데 처음 이 말씀을 대, 대하면요, 무슨 말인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뭘 보여주신 것이고 이게 왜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지 전혀 알 수가 없지요. 우리가 이제 다음 본문에 이 말씀을 좀 자세하게 다룰 건데요. 이 꿈은 세상 종말에 대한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이 꿈에 대해서 견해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글이 히브리어가 아니라 아람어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람어의 어원을 찾아가면서 그 의미가 여러 견해를 나타낼 수밖에 없어서 딱 이거다 이렇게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이 꿈에 대해서 말하는 건 뭐냐면요, 바벨론 멸망에 대해서 그 초점을 맞춘 꿈이다라고 얘기하고요. 두 번째는요, 그 유다 백성들의 그 포로 칠십 년에 맞춘 하나님께서 그 꿈이다라고 말씀하고, 세 번째는요, 우리가 잘 아는 바벨론, 메데, 파사, 그리고 그리스, 이 네 나라로 보는 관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일반적으로 보는 견해이죠. 네 번째가 뭐냐면 바벨론, 메데, 파사, 그리고 그리스, 그리고 마지막 나라를 로마로 보는 견해, 가장 많이 보는 견해 있는데요. 어, 다음 부분에서 우리가 자세하게 좀 다루도록 하고요. 자, 삼십이 절을 다시 보면요, 그 우상의 머리는 순금이어 되어져 있죠. 삼십칠 절, 삼십팔 절의 해석입니다. 이게 바벨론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가슴과 두 팔에 은이어 되어져 있죠. 이것은 삼십구 절 앞부분요, 왕을 뒤를 뒤이어서 왕보다 못한 다른 나라가 일어날 것이요. 이게 메대와 바사, 페르시아 제국에 대해서 말하는 겁니다.
후에 바사, 그 페르시아죠. 페르시아가 메대를 이렇게 흡수시켜서 통일시키는 그 내용을 말씀하시는 것이고요. 배와 넓적다리는 놋이요. 이거는 삼십구 절 하반절에요. 셋째로 또 놋 같은 나라가 일어나서 온 세계를 다스릴 것이며, 이것은 그리스 제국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삼 절에요. 그 종아리는 새요라고 되어져 있는데 사십 절의 해석이에요. 이것을 로마 제국으로 보는 견해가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삼 절 그 하반절에 보면요. 그 발은 얼마는 새요, 얼마는 진흙이었나이다 라고 얘기하죠. 이것은 사십일 절과 사십삼 절의 해석입니다. 로마 그 제국의 멸망 이후를 나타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삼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또 왕이 보신즉 어, 손대지 아니한 돌이 나와서 세상의 새와 진흙의 발을 쳐서 부서뜨리매라고 얘기합니다. 어, 이상한 또 다른 꿈을 꾼 거예요. 신상 다음에 뭡니까? 손대지 아니하는 돌이 나왔는데 신상의 새와 진흙의 발을 쳐서 부서뜨렸다는 거예요. 근데 그 결과가 뭐냐면요, 삼십오 절에 보면 거대한 신상, 그 무시무시한 찬란한 광채를 그 발하는 그 신상이요, 한순간에 무너져서 여름 타작마당의 겨같이 바람에 날려온다는 거예요. 흔적도 없이 찾아볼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요, 손대지 아니하는 돌은 어떻게 합니까? 태산을 이루어서요, 온 세계에 가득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한 해석이요, 삼십삼 절, 삼십오 절 이 해석이 사십사 절, 사십오 절에서 자세하게 이제 다니엘이 얘기하게 되어집니다. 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이 꿈에 대한 그 견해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한 가지 공통적으로 모두가 똑같이 얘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이 삼십사 절인데요. 또 왕이 보신 즉, 예, 손대지 아니한 돌. 여기에 대한 견해는 다 똑같습니다. 이 손대지 아니한 돌, 이 말은 뭐냐면 사람의 손이 닿지 않았다는 거예요. 사람이 가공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상징하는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사 절입니다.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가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돌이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꿈의 핵심은요, 이제 계속적으로 드러나겠지만, 어, 하나님의 나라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우신다라는 것이 이 말씀의, 이 꿈의 본질이라는 것이죠. 자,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오 절입니다. 내가 네게 돌로 제단을 쌓거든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 네가 정으로 그것을 쪼면 부정하게 함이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셔서 이제 제단을 이제 쌓게 하시는 거죠. 그런데 흙으로만 제단을 쌓은 것이 아니라요, 돌로 제단을 쌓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돌로 제단을 쌓을 때 어, 다듬은 돌로 하지 말라라고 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손대지 아니한 돌이죠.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만일 돌에 정을 대면, 이게 망치나 이런 것들이겠죠. 가공을 하면요, 부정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의 인위적인 손이 닿은 걸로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제단을요. 그리고 난 후에요, 여호수아 팔 장 삼십일 절을 보면요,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한 대로 새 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새 돌로 만든 제단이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무리가 여호와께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그 위에 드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호수아에게 뭘 말씀하시냐면요, 이 그 다듬지 않는 돌로 세우라 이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 하나님의 나라를 이끌어가는 것은요, 인간적인 방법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의 경영과 사람의 계획으로 나라가 세워지고 나라가 되어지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 제단을 그 손대지 아니한 돌로 세우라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의 직접적인 통치, 다스림을 얘기한다는 것이죠. 그 주님의 그 다스림을 의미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꿈이요, 아, 제가 나중에 육 장까지만 하고 칠 장은 안 하고 싶기도 한데 칠 장에 보면 더 이상한 꿈들이 막 나타납니다. 막 바다에서 막 용들도 올라오고 막 짐승들이 나타나고 막 그러거든요. 근데 그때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굉장히 구체적으로 우리 가운데 밝혀 보여주시는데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끌어 가시는지 세워 가시는지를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으로 이 땅에 실현되어지게 되죠. 자, 그래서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그 오셔서 공생애를 시작하셨을 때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입니다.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는 이제요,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시작되어졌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재림으로 완전히 성취되고 영원히 지속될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시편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편 이 장 일 절과 사 절만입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바벨론도 무너집니다. 그 대제국 메대, 바사, 그리고 그리스요, 그리고 로마도 다 한숨의 재로 다 사라졌습니다.
지금 미국이 어마어마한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드러나고 있잖아요. 전 세계가 진짜 꼼짝을 못 하더라고요. 저는 그 정도인 줄은 몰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한마디 말해요. 전 세계가 다 흔들립니다. 그럼 대단한 나라가 맞습니다. 그러나요, 이 미국도 언젠가 한 줌의 재로 사라질 것입니다. 반드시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삼십오 절 다시요. 그때 쇠와 진흙과 녹과 은과 금이 다 부서서 여름 타작마당에 겨같이 되어 바람에 불려간 곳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뭘 말씀하십니까? 바벨론이 그 바벨론 다음에 그 바사와 그 메대와 바사가 강해서 바벨론을 이긴 게 아니라는 거예요. 메대와 바사를 그리스가 이기는데 그리스가 강해서 이들을 이겼다라는 게 아니에요. 로마가 강해서 이 그리스를 이긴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이 쳤다라는 거예요. 이 세상 나라는 완전히 사라지고 이제 곧 하나님의 나라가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완성될 것을 한 꼬마 열여덟 살 노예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미리 수천 년 전에 우리 가운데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다니엘은 지금 이제요 바벨론에서 대단한 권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힘과 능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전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면 이러한 삶을 살아간다. 그것을 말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장차 이 말 하나님의 나라를 지금 가지고 와서 내가 지금 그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누가복음 이 장, 이십 장 십팔 절을 보면요. 무릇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라. 오늘 말씀을 가지고 와서 이 누가복음에서 얘기한 것입니다. 근데 좀 이해가 되지 않죠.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라고 얘기합니다. 이 말은 뭐냐면요. 어, 당시에 그 정치 지도자들, 예수님을 죽이려 했던 그 종교 지도자들 말합니다. 자, 더 본질적인 의미는 뭐냐면요. 이들이 자신이 주인 되어서 인생의 그 권력과 힘을 유지하려고 했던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응, 영접할 마음이 없었던 것이죠. 자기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하반절에 보면요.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흩으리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제는요, 사람에게 돌이 이제 떨어진대요, 하늘에서. 오늘 본문과 똑같죠.
이 의미는 뭐냐면 주도권이요, 돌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역사의 끝에서 주님 자신이요, 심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요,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완전한 편, 그 파멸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즉, 이 세상 나라, 바벨론이라고 말하는 이 나라에서요, 여전히 우리가 이 나라의 방식대로 살고 우리의 고집과 내 욕망, 내 뜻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면 어떻다라는 겁니까? 그리스도께서 언젠가 우리를 깨트려서 멸하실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반대적인 의미도 있죠. 나의 고집과 욕망을 깨트리는 삶을 살면 내가 하나님의 성전의 돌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 세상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그 식대로 살아야 되는 것을 말씀합니다. 출애굽기 이십팔 장에 보면 대제사장의 의복 중에요, 에봇 그 받침 겉옷을 만들 때 그 옷자락 제일 밑에다가 그 돌아가면서 방울을 만들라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이렇게 말씀하죠. 출애굽기 이십팔 장 삼십오 절입니다. 그 소리가 들릴 것이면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제사장이 이렇게 움직이며 방울 소리가 이렇게 딸랑딸랑딸랑 소리가 나겠죠. 그런데요, 원문에는 이렇게 우리 개역 성경과 좀 다릅니다. 원문, 우리 개역 성경에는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되어져 있는데요, 원문에는 그리하면이란 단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요, 소리가 안 나면 아론이 죽은 줄 알아라 이 뜻이 아니라요, 소리가 나야 아론이 안 죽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론은 항상 그 소리를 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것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보는 사람의 삶이 어떠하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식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고 하나님 안에 있는 삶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주님께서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육 절에요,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가치관으로 세상식으로 사셨던 것이 아니라 하늘의 뜻, 하나님의 그 나라, 하나님의 방식으로 이 땅을 사신 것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됩니까? 다니엘처럼 이 땅의 나라에 미련을 두고 살면 안 된다는 겁니다.
어, 이 땅의 나라가 전부인 것처럼 매몰되어 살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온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서요, 때로는 손해보고 힘들고 어렵고 그렇지만 억울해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이 땅에서 짧은 시간 다니엘처럼 살아가지만 세상이 보지 못하는 그 환상, 세상이 보지 못하는 그 꿈, 하나님의 나라가 온다라는 것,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는 이러한 삶이라는 것을 다니엘의 모습처럼 우리의 모습처럼 그렇게 보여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을 바꾸는 것은 힘이나 권력이나 지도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래서 칼 바르트라는 그 사람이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 안에서 우리를 기다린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제까지 지워야 오늘을 만날 수 있던 것처럼요, 우리가 어제까지 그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했더라도 우리가 오늘 다시요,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삶에 가지고 와서 그 방식대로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그 우연히 홈런 치는 경우는 없다라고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작은 거에서부터 훈련하고 준비한 선수가 홈런을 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저희들도 다니엘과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요, 우리에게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요, 우리가 그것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식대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하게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들 더욱더 세상 나라 방식대로 살지 않고요, 하나님의 방식대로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